한국 드라마 K 드라마의 전성시대입니다. 그런데 잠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 드라마 주인공들은 왜 유독 의사, 변호사, 검사 같은 전문직에 집중되어 있을까요? 평범한 직장인의 이야기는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은 이 현상의 깊은 이유 세 가지와 미래의 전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극적인 긴장감의 보장입니다. 드라마는 매회 시청자를 붙잡아 둘 강력한 사건과 갈등이 필수입니다. 법정에서는 진실과 거짓이, 병원에서는 생과 사가, 경찰서에서는 정의와 불의가 충돌하죠. 이 전문직들은 그 자체로 가장 높은 수준의 위기와 반전을 내포하고 있어 작가 입장에서 흥미로운 서사를 구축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재벌 드라마도 흥미롭지만 매주 사람의 목숨이 오가거나 권력의 심장부를 파헤치는 긴장감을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두 번째, 사회적 선망과 대중의 욕구 충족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의사, 법조인은 여전히 높은 지위와 성공을 상징합니다. 시청자들은 드라마 속 주인공을 보며 성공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현실의 복잡한 문제들이 능력 있는 전문직 주인공을 통해 깔끔하게 해결되는 것을 보며 대리만족을 느낍니다. 특히 현실에서 느끼는 사법 정의에 대한 갈증은 법정 드라마에 대한 폭발적인 수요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제작 환경의 효율성과 글로벌 시장성입니다. 이미 수많은 전문직 드라마의 성공 사례가 쌓여 있습니다. 이는 제작사 입장에서 흥행 공식이 검증된 안전한 소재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정의나 생명처럼 전문직이 다루는 가치는 문화와 국경을 초월하는 보편성을 가집니다. 덕분에 전문직 드라마는 넷플릭스 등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에서도 쉽게 공감을 얻어 K 드라마의 세계 진출을 돕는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떨까요? 앞으로도 전문직 드라마는 계속되겠지만 소재의 폭이 넓어지고 깊이가 깊어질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노무사, 교정관, 장례 지도사 등 기존에는 다루지 않던 새로운 직업들을 드라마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우주개발 엔지니어나 기후 환경 전문가처럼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는 새로운 전문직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인공이 가진 직업의 전문성뿐만 아니라 일과 삶의 균형, 직업 윤리, 평범한 인간으로서의 고뇌를 심층적으로 다루는 휴먼 드라마 경향이 강해질 것입니다. 드라마 소재는 항상 사회의 관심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다음 시즌에는 어떤 히어로가 등장해 우리 사회의 이야기를 대변할까요? 기대되신다면 다음 트렌드 분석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